안녕하십니까. 하이엔드 투자연구소 대표 신동철입니다. 오늘 유진테크놀로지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네, 제가 금요일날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드렸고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자, 여러분 오늘 상한가에 진입하였습니다. 어떠십니까? 네, 제가 금요일날 어떻게 짧지만 아주 굵게 임팩트 있게 금요일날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잠시 후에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리고 또 영상 말미에 저희 브이아이피 회원님들의 수익률 한번 창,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기적 같은 수익률 여러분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내가 모른다고 보이지 않는다고 일어나지 않는 건 아닙니다. 반드시 반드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브이아이피 방이 존재하고 있고 여러분은 잠시 후에 그 수익률을 보시게 되실 겁니다. 자, 오늘 한번 잠깐 시장을 살펴볼까요? 자, 오늘 일 점 일구 플러스, 네, 외국인 육천억, 기관 사천사백억 매수하였습니다. 상승 종목이 육백 종목 넘게 예, 많았습니다. 코스닥은 영 점 일공 플러스 보합권이었고요. 외국인이 오백억 원, 개인이 팔백억 원 매수하였습니다. 그래도 상승 종목이 하락 종목보다 많았던 오늘이었습니다. 잠깐 차트를 보겠습니다. 자, 코스피 차트인데요. 제가 이천육백팔십이 라인을 강조했죠. 오늘 여러분 아십니까? 오늘 고가가 이천육백팔십삼이었다는 거 여러분은 알고 계시나요? 자, 보겠습니다. 이천육백팔십삼 보이시죠? 고가가. 네, 오늘 종가는 이천육백팔십으로 끝났습니다. 오늘 이천육백팔십이 살짝, 예, 살짝 오늘 넘어갔다가 다시 이천육백팔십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Good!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 방향성이 정해졌다는 여기서부터 말씀을 드렸고, 자, 이제 시장은 예, 방향은 걱정하지 말자. 제가 아주 단호하게 말씀드렸죠. 여러분들한테. 시장의 방향성은 정해졌으니까 이제 중요한 건 종목을 어떤 종목을 어떻게 수익이 내는, 나느냐가 중요하다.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장은 제가 예측한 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유진테크놀로지 한번 보시겠는데요. 자, 보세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제 얼굴이 안에 화면이 또 나옵니다. 이월 십육, 아, 이월 십육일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월 십육일 날 예, 유진테크놀로지 영상을 금요일 날입니다. 저번 주 금요일 날 영상을 여러분에게 올려드렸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시면 아실 거예요. 제가 짧지만 임팩트 있게 자, 이 종목 반드시 보셔야 됩니다. 지금 완전히 저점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매집할 수 있는 딱 좋은 자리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제가 소름이 끼쳤습니다. 이 종목을 발굴하고 그리고 저희 예, 브이아이피 회원님들과 또 카톡방에 계신 모든 분들에게 이 영상을 제가 토요일 날 오전에 다 올려드리고 영상 꼭 확인하시고 관심 종목으로 여러분들 매매하시라고 정확하게 토요일 날 오전 여덟 시쯤 제가 모든 분들에게 올려드렸습니다. 이 영상을. 제가 얼만큼 완벽한 분석과 자신감이 있었으면 제가 그렇게 했겠습니까? 그러고 나서 오늘 어떻게 되었나요? 오늘 이십구 점 구삼 퍼센트 unbelievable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금요일 날 자리는 여기였습니다. 오늘 상한가 진입하였습니다. 자, 제 영상 보신 분들 중에서 오늘 수익 나신 분 고맙다고 예, 많은 분들이 인사해 주셨습니다. Unbelievable. 무슨 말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완벽한 분석과 완벽한 타점에 의해서 여러분들에게 종목이 나오고 있는데요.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자, 보십시오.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자, 이거 네. 자, 수익 매매 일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예, 브이아이피방 매매 일지입니다. 여러분들. 자, 저보다 더 잘 수익 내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자, 저희 브이아이피방에 계신 분들은 모두 다 고수들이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함께 하면 시너지 효과가 나는 걸 아십니다. 자, 만약에 주린이들, 주린이님들 그리고 개인 투자분들 혼자 하기 어려우십니까? 자, 지금 수익률 보십시오. 자, 여기 보시면 손절한 날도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이거 익절한 것만 올려드린 거 아니에요. 손절과 익절 모두 다 저희 매매한 모든 종목 한 종목도 빠지지 않고 모두 다 올려드렸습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아마 조작이라고 생각할 만큼 거짓이라고 생각할 만큼 믿을 수 없다고 생각할 만큼의 사실 비현실적이고 세상적이지 않은 수익률입니다.
지금 저는 영 점 일 퍼센트, 일 퍼센트의 거짓도 없이 여러분에게 십오 일 날까지의 저희 매매한 모든 종목을 지금 오픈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저희가 손절한 종목들입니다. 여기도 있네요. 손절한 종목. 이렇게 저희 브이아이피 회원님들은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매매하고 계십니까? 자, 대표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또 더보기 밑에 보면 운영자 카톡이 있습니다. 운영자 카톡으로 언제든지 편하게 여러분들 문을 두들기시기 바랍니다. 두드리는 자만이 그 문을 열고 들어갈 수가 있고요. 행하는, 행동하는 자만이 쟁취할 수 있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또한 여러분들 저와 소통하기 원하시면 카톡에서 신동철 대표 검색하시고 하이엔드 투자 공부방에 나옵니다. 그러면 참여코드 오 네 개 오오오 입력하시고 들어오시면 저랑 소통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러분에게 텐배거, 제가 저희 브이아이피 회원님들에게 텐배거 계좌 만들어 드렸다고 드리겠다고 만들어 드리고 싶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확정은 할 수는 없죠. 하지만 지금 그 길을 차근차근 가고 있어요. 제가 회원이 천 명이 목표입니다. 여러분들은 저의 저점은, 신동철 전문가의 저점은 지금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들어오세요. 나중에 들어오시지 마시고요. 열 배, 이미 우리 회원들 열 배 됐을 때 들어오지 마시고요. 지금 여러분 들어오시기 바라겠습니다. 문은 활짝 열려 있습니다. 그 선택은, 그 문을 열고 들어오는 최후의 결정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겁니다. 유진테크놀로지 오늘 상한가입니다. 무엇을 더 설명하겠습니까? 유진테크놀로지 아직 끝나지 않았고 이제 시작입니다. 여러분들 중장기 투자 제가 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수익 극대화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오늘 정말 축하드립니다. 지금까지 하이엔드투자연구소 대표 신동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